읽고 말씀 나누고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하나 넘겨주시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시작. 우리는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면서 모든 면에서 그분에게까지 자라가야 합니다. 그분은 머리 곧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에게서 온몸이 함께 어우러지고 함께 연결되어 있습니다. 받쳐주는 관절 하나하나를 통해서요. 관절마다 각 부분에서 알맞게 역할을 함에 따라 몸이 자라나게 됩니다. 그리하여 사랑 안에서 몸이 세워지게 됩니다. 아멘. 어, 여러분들 뭐 이제 <clears throat> 우리 청년들이 나눈 또 간증을 들으셨겠지만 어, 많은 또 사랑을 어, 받고 또 나누고 오는 시간들을 어, 겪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 교회 공동체라고 생각했을 때 이 교회 공동체는 되게 아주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뭐 다들 고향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르고 뭐 전공도 다르고 직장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많은 것들이 다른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 바로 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럼에도 이 각기 다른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에서 하나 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생각했을 때는 바로 이 공동의 사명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교회가 가지고 있는 어, 명확한 사명, 바로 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어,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을 이 모두가 사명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모였기에 서로 다르더라도 함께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사명을 우리가 이뤄가기 위해서는 또 어떤 동력이 될 그런 요소를 필요로 할 텐데 그것을 바로 저는 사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는 우리가 모두 동일해지기 때문입니다. 죄인된 우리가 이 공동체에서 함께 모여서 웃고 울고 함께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는 그 이유는 오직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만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고 그것을 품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 공동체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배경, 또 가지고 있는 것들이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곳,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하나 되는 곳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본문 십육 절을 보면 새한글 성경으로 어우러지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피피티 보시면 이 단어가 하나된 이 교회를 잘 설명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뜻은 여럿이 조화되어 한 덩어리나 한 판을 크게 이루게 되다라는 뜻과 또 여럿이 자연스럽게 사귀어 조화를 이루거나 일정한 분위기에 같이 휩싸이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어, 넓은 들판에 되게 다양한 풀과 꽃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 그 모습을 상상하게 돼요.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통, 교회를 향해서 어우러져야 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이 어우러지는 것이 사실 쉽지 않습니다. 뭔가 맞추어야 될 것도 많고 그로 인해서 포기해야 될 것도 많고 이해하기 어려운 것을 또 이해해야 하는 시간을 우리에게 필요로 합니다. 이러한 것을 다 따지고 그 조건을 내세우다 보면 우리가 어우러지는 것은 사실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가 어우러질 수 있는 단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바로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라고 생각을 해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의 앞부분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휘어잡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모두를 휘어잡고 계시기에 우리는 그 사랑 안에서 어우러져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교회 밖 세상에서는 절대 불가능해 보이는 것이 이 교회의 머리 되시는 그 예수님 안에서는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잘 표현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좀 생각을 하고 저도 늘 생각하는 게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밥을 먹을 때 하나씩 먹는 경우는 없잖아요. 밥 먹어서 다 씹고 삼키고 그 다음 김치 먹고 김치 다 삼키고 뭐 제육 먹고 제육 다 삼키고 국 한 입 뜨고 이렇게 하시, 먹는 분은 아무도 없잖아요. 밥을 한 입 먹으면 그와 동시에 제육을 하나 먹고 또 김치도 먹고 국물도 먹는, 그렇게 우리가 밥을 먹습니다. 그랬을 때 이 입안에서 이 어우러졌을 때 더 맛있는 밥을 우리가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것을 입 밖에서 모아놓으면 그것은 그냥 음식물 쓰레기가 됩니다. 그래서 국에서 국에다 밥까지 마는 건 괜찮습니다. 거기다 또 김치까지 그것도 괜찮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국에 따라서. 근데 거기서 이제 뭐 제육을 넣고 뭐 멸치를 넣고 다 넣게 되면 이것을 먹을 수 있는 사람은 여기서 저는 한 사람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입 밖에서 모아놓으면 이 먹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음식인 거죠. 각각의 음식들. 그럴 수밖에 없는데 입안에서는 그것이 함께 침과 또 섞이고 또 이가 잘게 부수고, 그래서 이게 어우러지면 맛있고 우리에게 영양이 되는 그런 귀한 음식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공동체 안에서 함께 어우러지고 머물 수 있는 이유는 단 한 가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사랑, 그 사랑이 우리를 서로 연결 지어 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안에서는 하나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어우러지기 위해서 어, 저마다 성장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 각자가 먼저는 끊임없이 성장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우리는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면서 모든 면에서 그분한테까지 자라가야 합니다. 그분은 머리 곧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여기서 말하는 자라감, 어떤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써 성장해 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삶 속에서 여러 갈등도 겪고 어려움도 겪고 실패도 하고 하지만 그때마다 세심하게 돌보시는 그 주님의 사랑 안에서 계속해서 다시 일어나고 많은 것을 깨닫게 되고 또 주님이 허락하신 그 말씀의 양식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되고 그렇게 점점 조금씩 새로워져 가는 것, 그것을 자라가는 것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따라서 우리의 신앙이 자라날 수 있는 방법 또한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렇게 그리스도 예수를 닮아가길 소망하면서 우리 끊임없이 성장해 가야 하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를 포기하지 않는 이들로 이루어진 공동체가 바로 어, 어우러질 수 있는 공동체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이죠. 그 사랑이 나를 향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서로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어, 어우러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분에게서 온몸이 함께 어우러지고 함께 연결되어 있습니다. 받쳐주는 관절 하나하나를 통해서요. 각 부분에서 알맞게 역할을 함에 따라 몸이 자라나게 됩니다. 그리하여 사랑 안에서 몸이 세워지게 됩니다. 아멘. 온몸이 함께 어우러지고 연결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나와 있습니까? 바로 이 서로를 받쳐주는 관절, 그 관절이 자기의 위치에서 자신의 역할, 알맞은 역할을 충실히 해낼 때 이 몸이 이루어지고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관절들의 헌신이 바로 사랑인 것이죠. 성경이 말하는 사랑에 대해서 여러 가지 표현을 할 수 있겠지만 어, 사랑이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그 시선이 날 향해 있는 것이 아니라 늘 서로를 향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이 상대방을 향해서 늘 열려 있는 것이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기 위해서 늘 귀를 기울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를 위해서 존재할 때 우리가 비로소 어우러질 수 있고 온전한 몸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 사랑의 반대라고 했을 때 뭐 여러 가지들을 단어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어, 저는 무관심이라는 단어가 와닿았습니다. 부정적인 감정도 어느 정도의 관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어느 순간 뒤바뀌게 되면 그것이 사랑이 되고 그들과 함께 연합할 수 있는 계기가 되죠. 그러나 무관심이라는 것은 아예 연결점이 없는 것입니다. 아예 배척하는 것이고 아예 관계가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사람의 몸에 관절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지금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 공동체 안에 우리가 서로 무관심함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이 공동체가 삭막하고 차가울지 상상이 안 됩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서로에 대한 무관심이 아니라 관심을 가지고 사랑함으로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사랑하니까 먼저 나와서 예배를 준비하기도 하고 먼저 다가가서 인사도 하고 또 힘들 때 도와주기도 하고 이야기도 들어주고 마음을 내어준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이 WAVES 공동체가 지금 이렇게 잘 어우러져 가고 있다라고 저는 믿어요. 이번 캄보디아 선교를 다녀오면서 이 준비하는 시작 부분부터 마지막 부분까지 저는 우리 팀원들에게 계속해서 강조했던 것이 바로 이 사랑이었습니다. 주제가 이 하나됨을 힘써 지키십시오였는데요. 이 지킬 수 있는 힘이, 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킬 수 있는 힘이 바로 이 사랑밖에 없다라는 것을 깊이 묵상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의 일상을 지키기 위해서 힘쓰고 또 일하는 데에만 집중하다 보면 점점 사랑을 잃어가게 되고 이 선교의 본질을 잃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랑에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그렇게 선교 모든 과정을 지나는 우리 팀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다 보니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 친구들이 각자 자라나는 것들을 보게 되더라고요. 어떠한 고백을 하고 어떠한 결단을 하고 또 서로 이해해주고 품어주고 참아보고 그렇게 서로가 이 서로를 받쳐주면서 때로는 땡겨주기도 하면서 사랑이 있어야 할 자리에 세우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걸어가는 모습을 쭉 지켜봤습니다. 이것이 어우러지는 모습이구나. 이것이 나도 이렇게 좋은데 내가 보기에도 아름다운데 하나님이 보시기엔 얼마나 기쁘시고 좋으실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여전히 우리는 완벽하지 않고 부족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끝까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존재해야 할 곳에 서기를 포기하지 않았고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기를 멈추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이번 선교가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마지막으로 이 정호승 시인의 부러짐에 대하여라는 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뭇가지가 바람에 뚝뚝 부러지는 것은 나뭇가지를 물고 가 집을 짓는 새들을 위해서다. 만일 나뭇가지가 부러지지 않고 그대로 나뭇가지로 살아남는다면 새들이 무엇으로 집을 지을 수 있겠는가? 만일 내가 부러지지 않고 계속 살아남기만을 원한다면 누가 나를 사랑할 수 있겠는가? 오늘 또 거리에 유난히 작고 가는 나뭇가지가 부러져 나뒹구는 것은 새들로 하여금 그 나뭇가지를 물고 가 집을 짓게 하기 위해서다. 만일 나뭇가지가 작고 가늘게 부러지지 않고 만약 굵게만 부러진다면 어찌 어린 새들이 부리로 그 나뭇가지를 물고 가 하늘 높이 집을 지을 수 있겠는가? 만일 내가 부러지지 않고 계속 살아남기만을 원한다면 누가 나를 인간의 집을 짓는데 쓸 수 있겠는가? 저는 이 시를 통하여서 어, 나뭇가지가 부러지고 부러져서 작고 가는 나뭇가지가 되어져서 나뒹구는 것이 그 작은 새들로 하여금 집을 짓게 하고 그들의 생명을 이어가게 하는 큰 힘이 된다라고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여전히 세상은 우리들에게 꼿꼿하게 살아가는 것이 좋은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청정한 소나무가 소나무에서 느껴지는 절개와 같이 비록 부러질지언정 구부리지는 않아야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외칩니다. 그렇게 우리가 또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지키고자 하는 가치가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 없이 그저 부러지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막상 추운 겨울날 산에 올라가서 길을 잃었을 때 당장 나를 따뜻하게 해주고 생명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은 곧게 거대하게 뻗은 소나무가 아니라 거기서부터 부러진 나뭇가지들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변에 부러져 나뒹구는 나뭇가지들이 있기에 그 자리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누구든, 저를 비롯한 누구든 부러지는 것을 소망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두려워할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그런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계속해서 부러지시고 또 부러지셔서 그 찢긴 몸과 흘리신 피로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오늘 또 우리에게 호흡을 허락하시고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서 교회를 이루게 하셨어요. 여러분들 이것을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해 그 사랑으로 그 부러짐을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견디어 내셨습니다. 그 사랑을 조금이라도 깨달았기에 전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다라고 믿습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오늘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또 이 교회 공동체 가운데서 부러지지 않고 살아남기만을 원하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으십니까?
바라기는 나의 부러짐 그 자체보다 사랑 없고 소망 없이 살아가는 나의 삶을 더 두려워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걸어가신 길을 따라 담대히 오늘의 주어진 시간을 믿음으로 걸어내시길 바랍니다. 그 길에 부는 바람으로 인해서 우리가 우리의 나뭇가지가 부러지더라도 그 작은 나뭇가지를 통하여서 다른 이들의 일상을 회복시키시고 생명을 튀어가실 그 주님을 소망하심으로써 오늘 주어진 삶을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지금의 상황이 내가 사랑하기에 넉넉치 않아서 그 모든 힘겨움을 끌어안고 살아가는 이들도 있을 겁니다. 그때에는 여러분들은 우리를 위해서 부러지신 그 예수님께 나아갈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그 주님의 가지 안에 머무시길 바랍니다. 그 안에서 회복과 쉼을 누리시길 소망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복되었을 때 또 다른 누군가에게 부러질 수 있는 용기가 생겨나길 바랍니다. 그 사랑의 마음을 품은 우리들이 모여서 이 WAVES 공동체를 이루어갈 때 주의 몸된 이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사랑이 가득해서 날마다 평안과 소망과 희망이 가득한 그런 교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그렇게 사랑 안에서 어우러지기를 포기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 적용 찬양 함께 지어가네를 주님께 고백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주 사랑 안에 우리 거할 때 주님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네. 우리는 주의 몸된, 우리는 주의 몸된 교회, 모든 지체가 하나 될 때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고통과 즐거움 함께 나누네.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먼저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영적 예민함을 허락하여 주시길, 그 주님의 사랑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점점 자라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 닮은 모습으로 살아갈 때 주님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우리를 세워주시길 기도합시다. 그리고 이 WAVES 공동체가 또 우리가 속한 가정과 학교와 직장 가운데서 그 주님의 사랑이 가득하여 어우러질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우리가 서 있게 하신 그 자리에서 내가 부러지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사랑함으로 다른 이들을 품을 수 있는 마음의 넉넉함을 허락하여 주시길 기도합시다. 또한 더불어서 한 번 더 기도할 때 우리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 자리가 주님을 만나는 자리 되게 하시고 사랑을 다시 회복하는 자리 되게 하시고, 그래서 결단하는 시간, 그 시간을 위해서 또 말씀 선포하시는 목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또 곳곳에서 보이지 않게 섬기는 이들 주님께서 돌봐주시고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길, 우리 공동체와 나의 삶과 또 수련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우리에게 그 주님의 사랑을 가르쳐 주시고 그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그 사랑을 우리가 경험했기에 이 자리에 나와서 주님께 예배하며 주님 바라보며 우리 삶 가운데서 걸어갑니다. 주님, 그 사랑을 경험하며 누릴 수 있는 영적 예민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래서 그 사랑으로 새로워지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공동체 가운데서 우리가 그 사랑으로 함께 어우러지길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사랑이 나를 향한 사랑이 아니라 우리 서로를 향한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를 품게 하시고 그 서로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함께 부러져갈 때 그 부러짐을 통하여서 일하실 그 주님을 소망하게 하시고 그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며 나아갈 때 이 공동체가 더욱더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지게 하시고 더 굳건하여지게 하시고 이 안에 희망과 소망으로 가득 찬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함께 더욱더 주님 바라보며 이 시간도 수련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지금 수련의 자리가 또 주님을 만나는 자리 되게 하시고 우리가 새로워지는 자리 되게 하시고 그래서 믿음으로 결단하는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더욱더 그 주님 안에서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 주님과 함께 날마다 우리가 더 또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변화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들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그 목사님들에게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우리 청년들에게 필요한 말씀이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더더 새로워지며 더더 주님과 더더 가까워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또한 이 수련회 자리를 위해서 곳곳에서 보이지 않게 섬기는 이들 주님 붙들어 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주님 더욱더 위로하여 주셔서 그들이 부족함 없이 섬길 수 있도록 주께서 삶의 자리를 지켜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함께 마음 모아 이 수련회를 준비해 갈 때 이 수련회 자리가 더더 주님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주님이 보시기에 정말 아름답고 잘 어우러지는 그 수련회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함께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길 소망합니다. 그 사랑이 나를 살게 하시기에 사랑이신 주님을 따라 살아가길 원합니다. 여전히 부족함이 많지만 매 순간 다시 일어나게 하시는 주님 안에서 자라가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주님이 세우신 곳에서 주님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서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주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허락하신 공동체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사랑 안에서 어우러지길 소망하기에 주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돌보며 사랑할 줄 아는 WAVES 공동체 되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참 기쁨을 이 공동체 가운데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파송 찬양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의 가치에 가슴이 뛰는 삶으로 하나님의 마음 시원케 하길 원해. 부르신 자리에 거룩과 경외함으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되길 원해. 우리를 통해 믿음의 길을 세상에 그려가시리라. 우리를 세워 소망의 빛을 세상에 비추시리라. 보내신 뜻 따라 부르시는 소명 따라 세상 속에 소금과 빛으로 살리라. 주의 나라 선포하리. 우리는 기꺼이 주의 길을 선택하리. 영원하신 나의 왕 주를 높이리라. 주의 길 예비하리라. 보내신 뜻 따라 부르시는 소명 따라 세상 속에 소금과 빛으로 살리라. 주의 나라 선포하리. 우리는 기꺼이 주의 길을 선택하리. 영원하신 나의 왕 주를 높이리라. 주의 길 예비하리라. I'm singing for you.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 교통하심이 지금 이 시간 사랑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를 닮아 그 사랑으로 살아가길 소망하며 그 사랑 안에서 어우러지, 어우러져 가기를 포기하지 않겠다 다짐하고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과 그들의 일상 위에, 이 WAVES 공동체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